저희는 저희가 만듭니다.
아.
네. 저희가 빵을 재밌는 걸 좀 만들어보자. 그래서 대나무를 이용해서 만들면 어떨까? 대나무 향이 나게.
네.
그래서 저희가 죽빵이라는 걸 만들었어요.
네.
그래서 네네, 죽빵 드셨잖아요.
아, 저 먹었어요. 네, 네.
죽빵 날린 거야? 지금 연예인한테 지금 죽빵이라뇨.
근데 이제 레스토랑 빵과 빵집 빵은 좀 차이가 있는 게 식었을 때 정말 맛있다고 느끼기가 어려워요. 왜냐면 갓 구운 빵은 웬만하면 맛있어요. 근데 이제 전문 베이커리 빵은 오늘 먹는 걸 잊어버려서 다음날 먹어도 맛있죠.
빵이 다 구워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오, 기대돼요, 기대돼요, 기대돼요. 아직 좀 더 있어야 돼요?
아닙니다.
오! 오!
야.
이야.
야. 근데 정말 이 정도로 부푼 거는 popover라고 말할 만하네요.
네.
슈보다 더 잘 부풀었어요. 아, 진짜 맛있어 보인다.
그렇죠.
초코칩이 막 좀 보이고 막.
네.
어이 또.
아우.
안 서, 안 서, 안 서.
슬프네요.
원래 그래.
뒤가 약간 잇몸처럼.
그쓸 것 같아요.
찾았습니다.
야, 맞습니다. 꼭 머핀 같이 보이는데.
그 두 개는 왜 크기가 다른 거예요, 셰프님?
초코칩을 넣었을 때와 가루를 넣었을 때 차이점입니다. 이게 바로.
아.
가루를 넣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크게 잘 부풀어나진 않아요.
네.
네. 그 다음에 생크림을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.
네.
생크림을 위에 살짝.
아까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 생크림을 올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.
야.
예쁘다.
또 보기 좋은 popover가 먹기도 좋다고.
아,
체리.
자, 마지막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마지막 최고의 조합이네요.
이렇게 해서 저의 popover가 완성되었습니다.
야, 진짜. 냠냠냠.
셰프들의 푸드 가이드 올리브쇼. 화요일 밤 9시 놀러오세요.